영어로 생각하며 이해하는 Image of Words. 안녕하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주시고요. 혹시 광고가 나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 동영상 강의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happy와 관련된 여러 가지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hap입니다. Hap은 우연, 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음 한번 들어보세요.
Hap, hap.
Hap에서 happy가 나왔죠. 발음 들어보세요.
Happy, happy.
행복한이라는 뜻이죠. 여기에 부사가 되면 y가 i로 바뀌고 ly가 붙습니다. 그래서 happily 그러죠. 발음 들어보세요.
Happily, happily.
행복하게 라는 뜻입니다. 명사가 되면 이렇게 happiness가 됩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Happiness, happiness.
행복, 만족, 기쁨이라는 명사로 바뀝니다. Un, un이 붙으면 부정어로 바뀌죠. 발음 들어보세요.
Unhappy, unhappy.
그래서 부정어가 되니까 행복한에서 불행한으로 바뀝니다. 슬픈이라고도 하죠. 이번에는 happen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Happen, happen.
Hap이라는 게 운이죠. 운이라는 거는 계획을 하는 게 아닙니다. 갑작스럽게 일어나죠. 그래서 happen이라는 것은 계획하지 않은 일이 발생하는 것을 말을 합니다. 이번에는 perhaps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Perhaps, perhaps.
아마, 어쩌면 이라는 뜻인데 per라는 거는 percent를 말하거든요. 그리고 hap이라는 건 운이었죠. 운이 일어날 퍼센티지가 있다 이 말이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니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hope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Hope, hope.
바라다, 희망하다 이건데 그 hap에서 나왔죠. Hap이란 게 운이잖아요. 행운. 그러니까 행운이 있기를 바라다 이런 뜻이에요. 비슷한 뜻을 가진 것이 want가 있죠. Want라는 것은 자신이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거에 want를 씁니다. 그리고 hope라는 것은 운도 좀 따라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도 해야 되지만 운도 좀 따라줘야 돼요. 그래서 50대 50이라고 볼 수 있고, Wish라는 것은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것들, 그러니까 신의 도움으로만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wish를 씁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Wish, wish.
여기 보면 가능성이 낮거나 불가능한 일을 바라며 라는 고 나와 있죠. 그래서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신에게 이제 기원을 해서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것에 wish를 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hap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알아본 lot과 아주 비슷하죠. 네, lot은 그 제비뽑기에서 뽑는 행운이고, 그러니까 자신이 뭔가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hap이라는 건 자신이 그런 아무런 행위를 한 게 아닌데 우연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이제 행운이 되는 것이고, 그랬을 때 happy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단어들이 파생이 됐습니다. 그리고 want와 hope와 wish의 차이도 알아봤죠. 이 세 가지를 구분해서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단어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광고 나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 동영상 강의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